어린 시절의 경험이 삶의 본질에 대한 인식을 형성하는 데 미치는 영향은 여러 학문적 관점에서 설명될 수 있습니다. 심리학적 관점, 아동 발달 이론, 특히 에릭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이론에 따르면 아동기 동안의 다양한 경험이 자아 정체성과 세계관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 시기에 형성된 신념과 가치관은 성인이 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며 삶의 본질에 대한 질문을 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정신분석학적 관점, 프로이트의 이론에서는 어린 시절의 경험이 무의식적인 심리 구조에 저장되어 성격을 형성한다고 보았습니다. 유년기의 갈등이나 트라우마가 나중에 삶의 의미를 찾는 데 영향을 미치고 자아와 무의식 사이의 갈등이 삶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생리학적 관점, 뇌 발달 연구에 따르면 어린 시절의 경험이 뇌의 구조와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. 긍정적인 경험은 신경 회로를 강화하고 부정적인 경험은 스트레스 반응 시스템에 영향을 미쳐 삶의 의미를 탐구하는 방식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안전한 환경에서 성장한 아동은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삶의 의미를 쉽게 탐구할 수 있는 반면 불안정한 환경에서 성장한 아동은 세상에 대한 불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런 다양한 관점이 결합되어 어린 시절의 경험이 삶의 본질에 대한 탐구와 인식에 어떻게 기여하는지를 설명할 수 있습니?